자, 두 번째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첫 번째 시간에서 하나님께서 왜 정부를 제정하셨는가 하는 문제를 잠깐 우리가 다루었는데요. 이 이야기를 조금 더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왜 정부를 정말 제정하셨는가 하는 것인데, 그것은 정의를 실현하기 위해서 제정하셨다라고 이해해 볼 수 있고, 그리고 정의를 실현하는 것이 곧 하나님의 의지이고 하나님의 뜻이다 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 정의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정의라고 하는 말은 유스티티아라고 하는 그런 단어에서 유래했는데, 이 말은 그리스 신화에서 정의를 담당하는 신이었습니다. 보통 우리가 법원에 가면 이 유스티티아의 여신인데, 여신의 상이 나오게 됩니다. 항상 저울을 들고 있고 칼을 들고 있죠. 정확하게 분배하는 것을 상징하는 그런 의미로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는데, 정의는 자신의 몫을 주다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즉 개개인에게 정당한 몫이 있고 그 몫을 분배하는 것이 정의입니다. 이것을 제대로 분배하기 위해서 제정하신 것이 정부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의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하나는 보상정의이고, 또 하나는 분배정의이고, 그리고 또 하나는 시정정의입니다. 보상정의는 동해보복법이라고 우리가 말을 하기도 하는데, 이 말은 성서의 계명 속에 나오는 말인데, 이는 이, 눈은 눈, 코는 코, 발은 바운, 데운 것은 데운 것으로, 상한 것은 상하게 함으로 보복하는 그런 것을 우리가 보통 이야기할 때 동해보복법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분배정의는 사회적 배분의 원칙을 강조하는 정의입니다. 분배는 자신의 한 만큼 분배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이것이 일종의 사회의 공정성을 유지하는 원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정부가 할 일은 이 분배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살피는 것이고, 그거를 관리하는 것이 정부가 해야 할 몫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시정정의는 글자가 가르치고 있는 말 그대로 시정해 주는 것입니다. 보상과 배상의 원칙을 강조하는 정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정의를 행하는 구체적인 결정에서 문제들이 일어납니다. 이러한 문제들이 일어날 때 그것을 통제해야 하는 것이 정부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선 정부가 부패하면 안 되겠죠. 정부가 무엇보다도 합리적이고 정의로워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이를테면 각 개인에게 합당한 몫을 분배하는 정의에서 누가 그 몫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 그 근거에 대해서 묻게 되면 문제가 아주 복잡하게 일어나게 됩니다. 문제는 단순히 누가 얼마만큼의 몫을 가졌느냐 하는 것뿐만 아니고 그것이 어떤 종류의 몫인가 하는 것이고, 그리고 누가 그 몫과 종류를 결정할 것인가 하는 그런 문제도 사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정의의 문제에 대해서 깊게 논의하려고 한 것은 아닌데, 아무튼 정의라고 하는 것은 개개인이 가지는 몫을 정당하게 분배하는 것이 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개개인이 이 정부를 의존하는 것이 보통 정의의 원칙에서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그래서 정부가 정의로워야 한다는 이유가 여기에 나왔습니다. 바울이 이야기한 것처럼 다스리는 자는 선한 일에 대하여 두려움이 되지 않고 악한 일에 두려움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말하자면 다스리는 자는 자신의 마음대로 자기의 욕망을 표출하는 그런 것이 되어서는 아니 되고, 악한 것에 대해서는, 악한 일을 행하는 것에 대해서는 다스리는 자도 두려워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바울의 그런 로마서 13장의 말씀입니다. 말하자면 다스리는 자는 악한 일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스린 자인 정부가 악하면 그 사회는 부패하고 정의롭지 못한 사회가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사회제도는 교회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많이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충분하게 이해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교회는 무엇입니까? 교회는 신앙 공동체입니다. 그리스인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말에서 유래를 했는데, 에크라고 하는 것은 무엇 무엇으로부터라고 하는 뜻이고, 그 다음에 클레오라고 하는 뜻은 부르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의 건물이 아니고 불러내어진 자들의 그런 집단이고, 즉 고대 시민들의 공식 모임과 같은 모임의 형태가 일종의 에클레시아 교회입니다. 교회의 주된 관심은 무엇입니까? 교회의 주된 관심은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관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16장 18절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구절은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가 하나님에 의해서 제정하신 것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받아들여야 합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는 교회를 반대하거나 무교회주의와 같은 그런 생각을 받아들이지 않는 이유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두 번째 단락인 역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사라고 하는 것이 이제 무엇입니까? E.H. 카라고 하는 역사가는 역사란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라고 말을 했습니다. 역사는 두 가지 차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는 과거의 것을 탐구하는 것이 역사의 의미로 받아들일 수 있고, 또 하나의 차원은 이 세상, 즉 시간적 이 세상에 관한 것이 또 하나의 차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라인홀드 니버는 역사를 세 가지로 구분을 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 역사는 고대 희랍의 역사입니다. 이 역사는 역사와 자연의 과정을 동일시하고 목적이 없는 순환적으로 벗어나려고 하는 노력하는 그러한 역사 이해입니다. 두 번째 역사는 현대적 역사입니다. 이것은 인간의 힘과 자연의 역사적 발전을 문제 해결로 보는 역사 이해입니다. 다시 말하면 현대적 역사는 인간이 역사의 주인으로 보고 자신의 힘과 능력에 따라 역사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견해입니다. 세 번째 역사는 성경적 역사입니다. 이 역사는 성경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이 세계를 이끌어 왔는지에 관한 견해입니다. 우리는 이 성경적 역사를 하나님의 섭리로 이해해보고 있습니다. 성경의 역사는 인간이 역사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라고 하는 믿는 그러한 견해입니다. 그렇다면 이 성경적 견해에서 우리 기독교의 역사 이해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 역사 이해는 일단 성경적 역사 이해라고 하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그것이 갖는 의미는 무엇인가 하는 것인데, 그 문제가 오늘 네 가지 정도로 우리가 살펴보면서 제13주차 강의를 마칠까 합니다. 첫째로 역사는 하나님의 끊임없이 행동하시고 목적을 가지고 움직이시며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창조주 하나님의 역사라고 하는 것입니다.
역사는 우리의 역사가 아니라 조금 전에 말을 했듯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이것이 기독교 세계관이 받아들이고 있는 역사 이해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우리는 피조물이라고 하는 이 기독교 세계관에서 끊임없이 이야기를 해왔던 것도 이런 맥락에서 이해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로 역사는 인간이 자연이나 다른 인격에 대해서 뿐만 아니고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책임이 있음을 드러내주고 있는 역사입니다. 이 세상의 역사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할지 우리에게 의무를 부여해 주셨고, 우리는 이 세상에 대한 의무를 다해야 할 뿐만 아니고 우리의 이웃에 대해서도 의무를 가지고 실천을 해야 하고, 그리고 하나님에 대한 의무도 다하는 그러한 역사입니다. 셋째로 역사는 인간 실존에 내재한 잠재적 가치를 실현하는 역사입니다. 성경은 이를 추수 때까지 알곡과 가라지가 함께 섞여 자라는 과정이라고 묘사를 했습니다. 어거스틴은 하나님의 도성이라고 하는 작품에서 천상의 도성과 지상의 도성, 즉 예루살렘과 바벨론의 병행적 성장, 둘 다 성장하는 것에 대해서 이와 비슷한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알곡과 가라지와 같은 것이 함께 자라는 것이 이 역사 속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역사는 선의 승리를 보장하지 않고 오히려 최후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심으로써 그의 뜻을 이루시기 전까지는 선과 악이 동시에 자라나는 일종의 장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어거스틴의 이야기입니다. 이 두 도성의 배후에는 두 종류의 사랑, 즉 하나님과 이웃에 대한 두 종류의 관계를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것은 카리타스와 쿠피디타스라고 하는 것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결국 백성들은 자신이 사랑하는 것과 사랑하는 방식에 의해 통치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기독교 사랑은 아가페이죠. 기독교 사랑은 어려움에 빠진 백성들을 돕는 데 있어서 정의를 넘어설 수 있게 해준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역사는 어떤 과정을 거쳐서 이루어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역사란 선과 악이 혼합되어 있고 선과 악이 변증법적으로 대립하는 장으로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한 가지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유일한 희망은 최후의 승리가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역사에 개입하셔서 악을 극복하실 때까지 존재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죽음으로부터 부활하신 것은 그의 영원한 나라에 대한 보증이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보면 이 사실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역사의 그리스도, 역사의 주인인 그리스도는 참으로 창조의 그리스도이시면서 동시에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는 분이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있는 기독교 세계관은, 역사는 바로 이 역사의 주인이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역사의 과정이 이루어지고 달성되어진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로 역사는 인간의 문화와 사회제도 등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제도들에 관한 것이기 때문에 이상적이면서 선을 조장하고 또 악을 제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역사는 경제와 정치와 가정과 교회와 예술과 과학, 이와 같은 것들을 포함해야만 인간의 역사라고 이해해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해를 해보면 포괄적인 관점에서 기독교 세계관에서 말하고 있는 기독교의 역사 이해는 우리가 과거를 돌아볼 때 무엇을 관심해야 하고 또 우리가 전제되어 역사를 보고 우리의 장래를 형성해 나가려고 할 때에 무엇에 가장 큰 관심을 기울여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역사라고 보는 것입니다. 특정한 사회 제도에 대한 하나님의 뜻과 그 제도 내의 도덕적인 관계가 역사에서 중요한 것이라고 하면 그것이 우리의 사물에 대한 평가와 우리 자신의 관여의 근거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제13주차 사회와 역사에 관한 강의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14주차에서는 인간의 창의성에 관한 문제들을 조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